안녕하세요, 미미언니예요. 밖에 나가면 요즘 봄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옷은 정말 완벽하게 입었는데 가방 뭐 들지? 아, 저 가방이 조금 밋밋한 것 같고. 그래서 봄에 들기 좋은, 지금 사서 1년 내내 들 수 있는 데일리 백들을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지금부터 미미 언니와 같이 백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여러분, 여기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봄 컬러들이 싹 있어. 얘부터 설명을 할게요. 얘는 로서울이라는 브랜드야. 근데 가격대가 내가 보니까 너무 괜찮더라고. 10만 원에서 20만 원대 정도? 비싸면 30만 원대까지 있더라고요. 디자인도 그렇게 튀지 않으면서 컬러감이 되게 예쁘고 백의 쉐입 자체가 너무 실용적으로 들기 너무 좋은 거야. 진짜 왜 매일매일 드는 백이 내가 돈을 잘 썼다 생각하는 백이잖아요. 로서울의 이 가방을 추천을 해. 가로로 긴 이 square tote bag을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근데 컬러도 블랙인데 살짝 이렇게 광이 돌아서 봄 시즌에 들어도 너무 무거워 보이지 않고 너무 예쁜 백인 것 같아요. 이게 틴 케이스를 연상케 하는 가죽 소재래. 그러니까 살짝 유광이 돈다는 얘기야. <laughs> 지금 쉐입이 딱 잡혀 있어서 너무 들기가 좋고, 지금 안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면 수납도 너무 좋아. 지금 안감 같은 경우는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어서 너무 부들부들하고 카드 지갑이나 아니면 핸드폰 같은 거 수납하기도 너무 좋고, 회사 다닐 때 이렇게 아이패드 같은 거 들고 다니잖아. 아이패드도 딱 들어가. 너무 좋지? 요런 디자인의 백은 하나 정도 있으면 정말 1년 4계절 내내 들 수 있다. 그래서 요 로서울의 square tote bag 저 제일 처음으로 소개해드린 거예요. 내가 지금 사무실이 청담동이잖아요. 스타일리스트가 진짜 많이 쓰는 오피스텔이야. 그래서 요즘 애들이 뭐 가방을 뭐 들고 다니지? 엘리베이터 타면 유심히 보거든? 근데 딱 요런 디자인의 백을 되게 많이 들어. 가로로 이건 직사각형은 아니고 타원형으로 긴 백인데 지금 숄더로도 멜 수 있고 이렇게도 멜 수 있고 나 이렇게 들 수도 있어. 근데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아, 저런 가방은 어디서 팔지? 내가 그랬거든. 다양한 브랜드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 얘도 있고 또 요런 디자인도 있고, 얘는 아카이브에크고 얘는 로서울. 너무 예쁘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조약돌에서 <laughs> 모티브를 얻었대. 그러니까 너무 화이트도 아니고 너무 베이지도 아닌데 약간 스톤 베이지 컬러여서 컬러가 굉장히 매력이 있고, 그리고 원형의 쉐입이라 캐주얼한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약간 원피스나 스커트 같은 거 입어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그래서 모던하고 약간 시크한 룩으로 입었을 때 이런 가방을 매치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안에는 거의 비슷비슷하다. 안에도 이 블랙백이랑 같이 이너 포켓이 두 개가 있고 수납이 굉장히 안 될 것 같은데 들어갈 만한 건 다 들어가.
요 가방 하나 살까 싶어요, 이번 <laughs> 시즌에. 요 쉐입은 이제 볼링백이라고 캐주얼한 느낌이 들지만 cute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 girlish한 느낌도 있는 것 같고, 보면 밑면이 사실 미니백 치고는 굉장히 넓은 편이어서 수납이 좀 많이 돼요, 생각보다. 그리고 여기 지금 고리가 달려있잖아. 이거는 two-way가 가능하다는 백이야. 그래서 평상시에는 나는 tote를 들고 다니지만 이제 숄더백으로도 들 수 있는 거지. 뭔가 좀 여행 갔을 때는 이렇게 들기가 좀 그렇잖아. 크로스로 이렇게도 들 수 있고. 봄에 요 가방 하나 사서 봄에도 들고 여름에도 겨울에도 들고. 그리고 컬러 자체가 너무 딥하지 않아서 여름에도 데님에 지금 내가 화이트 셔츠 입었는데 화이트 반팔티에 그냥 요런 백 하나 포인트로 들어도 백 하나로 상큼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날 것 같아. 얘는 내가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 거야. 근데 요즘 애들은 요런 미니백을 하나씩 들고 다니더라고. 얘는 안에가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여닫는 게 버튼이 아니고 자석이야. 그래서 그냥 이렇게 놔둬도 그냥 슬쩍 붙어. 그러니까 열 때도 너무 편해. 그러니까 이너 포켓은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소가죽 소재로 되어 있어서 리얼 가죽인데 가격 너무 괜찮다 진짜. 너무 약간 컬러가 튄다든지 디자인 튀는 거를 내가 들기엔 너무 튀지 않아? 그러신 분들은 이 로서울의 좀 미니멀하면서 모던한 디자인의 백들을 미미 언니가 추천을 드려요. 데일리 백으로 너무너무 들기 좋은 백이고, 그래서 지금 보면 아카이브 에크는 사실 이런 쉐입들이 무난한 거 같지만 또 되게 튀어. 지금 굉장히 쉐입 자체가 딱딱해 보일 것 같지만 다 이렇게 둥글게 원형으로 돼 있어서 약간 몽글몽글 귀여운 느낌이 나. 그래서 얘도 이렇게 어깨에 매거나, 그러니까 정말 화이트에 데님 팬츠 입었는데 너무 딱 포인트 되지. 얘 같은 경우 한번 안에 열어볼까? 요즘에 요렇게 여는 게 유행이야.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은 딱 열면 요렇게 되고 닫으면 그냥 이렇게 손만 놓으면 자연스럽게 쓱 닫혀. 밑에 보시면 나는 이런 게 좀 디테일인 것 같아. 그 금속으로 된 펀칭 장식이 있어서 바닥에 그냥 툭 놔도 바닥 가죽에 기스가 나거나 그런 게 별로 없어. 그래서 아카이브 에크 같은 경우는 요번 시즌에 하나 정도 있으면 실용적으로 잘 들면서 멋내기용으로도 <laughs> 손색이 없을 것 같아. 너무 눈에 들어오는 게 요런 미니백들이거든요. 근데 이런 거 너무 좋아. 여자분들은 아실 거야. 백에 막 때려 넣는데 갑자기 버스 와. 근데 막 카드 지갑 찾아야 돼. <laughs> 근데 막 어디 있는지 못 찾겠어. 뭐 현금을 내야 되는데 막 지갑이 저기 어디 있는지, 막 립스틱이 어디에 내가 넣었는지 가방을 또 탈탈 털어야 돼. 그랬을 때 카드 지갑이 달려 있어. 그래서 여기에 뭐 매일 잘 쓰는 카드들을 넣고, 여기에 이제 현금 같은 거 넣고 에어팟 같은 거 가지고 다녀도 되고, 얘는 목에 걸거나 이렇게 하거나 카드 지갑 꺼내야 돼. 이렇게 꺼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 가방만 이렇게 되지. 여행 갈 때 진짜 좋아. 포인트로 요렇게 들어. 그러면 가방 안에서 보부상처럼 어딨지 어딨지 안 찾아도 되고 여기서 바로 열어서 카드요 이렇게 주면 되잖아. 컬렉션 컵 보면은 뭐 펜디나 이런 데서도 이렇게 미니백들 많은데 거기는 가방에 매치도 하고 양말 같은 데도 백이 달려있어. 그래서 그런 미니백들을 이번 시즌에 활용을 하면 좋다. 요렇게 들어도 예쁘고 <laughs> 어깨에 매도 예쁘고 뭐 가방에 걸어도 예쁘고 요런 미니백은 하나 정도 있으면 굉장히 실용적일 것 같아. 그리고 요거도 너무 예뻐. 아카이브 에크는 트렌디하면서도 데일리로 실용적으로 들기가 너무 좋은 것 같고 볼륨감이 있는 쉐입인데 미니 사이즈로 되어 있어가지고 필요한 뭐 립글로스, 자동차 키, 카드 지갑 정도? 그 정도로만 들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도 뭐 친구가 잠깐 집에 왔다. 요렇게 드는 거예요. 포인트로 들면 너무 좋은 백이죠. 제 안에 이런 에크루 컬러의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안에 컬러도 되게 예쁘네. 작지만 굉장히 실용적인 백이다. 그리고 아카이브 에크에서 나는 정말 예뻤던 백이 얘야. 얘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세컨 백이야. 이 백을 들 때는 하나만 들어도 되지만 보통 우리가 데일리로 들면 두 개를 들어. 이렇게. 클래식해서 무난하잖아요. 그래서 블랙백이랑 이렇게 매치해도 블랙 슈트를 입거나 갖춰 입었을 때 그럴 때 들기 되게 좋은 백이야. 그래서 이 가방 같은 경우는 스트랩이 탈부착이 가능해. 그래서 스트랩을 만약에 떼고 하게 되면 요거 자체로 그냥 파우치가 되는 거야. 간단한 뷰티 제품들 여기다 넣어서 가방 안에서 이렇게 파우치처럼 써도 되지. 아카이브 에크의 화이트 클래식한 백팩이 나왔어. 실용적인 백을 하나 사라 한다면 나는 백팩이야. 이너 포켓도 이렇게 여유 있게 두 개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뭐 넣고 빼기에 편안할 것 같고 이렇게 어깨에도 매잖아. 이렇게 끼기도 하고 토트백처럼 이렇게 열고 닫기도 편하고 괜찮죠? 여자친구 하나 사주고 싶지? <laughs> 크림 컬러여가지고 봄에 딱 들기 좋은 백팩인 것 같아요. 진짜 핫한 백 브랜드래. 오소이라는 브랜드인데 핑크를 먼저 봤거든 내가. 근데 핑크가 너무 예쁜 거야. 사이트에 들어갔더니 실버도 있는 거야. 두 개 다 get했어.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거 뭐 all white로 입었거나 아니면은 여행 갔을 때 이렇게 무겁게 이것저것 안 들고 다니잖아. 그랬을 때 딱 지갑, 핸드폰 그거만 딱 넣기에 너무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
얘 같은 경우는 그 가죽 소재를 100% 염소 가죽을 사용을 했대. 그래서 굉장히 표면이 부드럽고 버클로 포인트가 딱 들어있어서 다른 디테일 없이 이 버클 하나로 포인트를 주는 게 Y2K 무드를 살려주는 것 같아요. 자석 버클로 돼 있어서 너무 편한 거야. 딱 열면 여기에 또 지퍼가 있어. 아, 이렇게 어깨에도 메고 손으로 들면 되겠다 했는데 어깨에 메기에는 <laughs> 조금 타이 부담스러워. 너무 작아서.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으로 들거나 아니면 어깨에 끼거나, 나는 미니백을 세컨 백으로 요즘 많이 들거든. 이렇게 두 개 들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렇게 매치하면은 예쁠 것 같아. 요즘 진짜 핫한 브랜드의 백이래. 마지셔우드. 20대, 30대, 40대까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야. 왜냐면 디자인 자체가 너무 감각적이고 또 트렌디하기 때문에 하나 정도씩 갖고 있으면 포인트 백으로 활용하기 너무 좋고 기분 전환까지 되는 것 같아. 호보백이 이번 시즌 완전 대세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살짝살짝 빛에 비춰서 보면 코팅이 돼 있어요. 미래적이면서도 좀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 two-way로 들 수 있어서 너무 다양한 스타일의 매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요렇게 tote로 들어도 되고, 그리고 이렇게 크로스로 들어도 되고, 이렇게. 이번 시즌 백 너무 이쁘다. 하나만 살 게 아니라 나는 한 3개 사고 싶어 지금. 컬러가 너무 예뻐서 갖고 왔어. 레몬 옐로우 컬러가 너무 상큼하지 않아요? 얘 같은 경우도 나는 two-way로 들 수 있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고 컬러가 굉장히 매력 있어서 Parisian look처럼 입었을 때, 스트라이프 티셔츠 그냥 청바지 하나 입었을 때 딱 요런 백으로 포인트를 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여러분 마지셔우드 추천. 얘는 꼭 사야겠다 싶은 거야. 미미 언니가 좋아하는 핑크 컬러, 거기에 하트 디테일, 그 다음에 빈티지한 요소까지 있어서 실용적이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종류별로 수납이 가능한 거지. 그러면 이렇게 따로따로 분류가 <laughs> 가능해서 와, 얘 진짜 작지만 실용적인 애구나 했어요. 그리고 열고 닫기도 그냥 손만 이렇게 살짝 비트면 열리는 거야. 실버 체인 스트랩을 띄면 이렇게 가방 안으로 이너 파우치로 쓸 수가 있고, 이렇게 앞으로 매기에도 너무 이쁜 거야. 목걸이를 안 해도 목걸이처럼 활용을 할 수가 있죠. 백 브랜드 중에 좀 명품 백을 하나 사고 싶은데 이 정도는 괜찮겠다 싶은 백 중에 지금 사서 정말 오래오래 들 수 있는 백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멀버리가 영국 브랜드인데 가죽이 너무너무 좋고 소재가 가격대도 명품백 치고는 사실 그렇게 비싸진 않아. 멀버리 미니 베이스 워터 지퍼백이란 디자인인데, 원래 기본 멀버리 하면 사첼백 생각하시잖아요. 거기서 조금 더 데일리로 들기 훨씬 좋은 요즘 스타일의 백이 또 멀버리에 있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도 너무 좋아. 정말 웬만한 거 다 들어가. 보부상 백 부럽지 않아. 요 백 같은 경우는 장점이 tote로도 들 수 있지만 얘도 two-way 백이야. 그래서 요렇게 스트랩을 딱 달면 숄더로 매치하기도 너무 좋은 거야. 그리고 컬러가 약간 하늘색 컬러잖아요. 요 백 하나 들어도 너무 실용적으로 잘 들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귀여운 satchel bag이 나온 거야. 너무 이쁘지 않아? 난 satchel bag은 크다고만 생각했는데 이 미니로 나오니까 이게 너무 귀여운 거야. 자석이야. 그래서 떼었다 붙였다 하면 되고 큰 satchel bag처럼 이렇게 돌리면 돼요. 이렇게 열면 여기에 이제 내가 넣어야 될 것만 넣는 용도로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아. 세컨 백으로 들기 너무 좋고, 그리고 아무것도 안 들어도 나는 액세서리로 이렇게 포인트 줘도 너무 예쁠 것 같아. 봄에 딱 들기 너무 좋은 컬러의 미니 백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트렌드 막스마라라고, 이거 지금 사서 봄에도 들고 여름에도 들기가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야. 봄, 여름, 가을 다 들 수 있을 것 같고, 또 요번 시즌 빅 백 유행이잖아. 요런 거 하나 딱 있으면 회사 갈 때 들어도 돼. <laughs> 봄에 잘하고 다니는 스카프 같은 거를 요렇게 스타일링하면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요? 네. 이 가방 사이즈만한 클러치가 있어. 빅 백에 내가 많이 넣을 수 있지만 찾기가 힘들다였잖아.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다 부분적으로 수납이 가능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어깨에 이렇게 숄더로 멜 수 있게 끈이 또 있어. 그래서 정말 하나 사서 이렇게 저렇게 다 매치할 수 있는 백이야. 여러분, 오늘 미미 언니랑 같이 핫한 브랜드의 new 신상 봄 백들을 같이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 무조건 비싸고 명품만 좋은 건 아니에요. 잘 고른 new 시즌의 핫한 백은 나의 비싼 명품 백 부럽지 않다. 예쁜 백 들고 또 좋은 데도 많이 가시고, 오늘 준비한 미미 언니 가방 컨텐츠가 여러분들 새로운 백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다시 만나요. 안녕.